살짝 화질이 별로다. 아니네, 좋아졌네.
좀 그냥 내가 이거 잘 찍었어. 비둘기와 노인. 아니, 까마귀와 노인.
일본 공사 현장이라니.
딱 그 뭔가 대조적이야.
예, 모자익에서 저희가 1시간 정도 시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은 금방 그냥 끝냈습니다. 모자익은요, 아까 건물 이렇게 건너오시면서, 그죠? 1860년도 개항과 거의 맞물려 가지고 이제 세워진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여기 이제 불이 났었대요. 창고, 보세 창고로 활용을 하다가요. 이게 이제 불이 나면서 안에 있는 건 전부 다 전소를 했겠죠. 근데 석돌 건물은 그대로 보존이 됐어요. 그래서 내부는 이제 리뉴얼을 해가지고 쇼핑센터로 이렇게 1층, 2층, 3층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음식을 맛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보면은 전 세계 음식을 먹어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브라질 요리라든지 한국 요리도 마찬가지고요. 한국 음식점, 브라질 음식점, 그리고 일본 하면 또 쿠시아게 이런 게 유명합니다. 꼬지 요리라든지 이런 거 전문 식당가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구름다리를 걸쳐가지고 쇼핑센터로 또 이어지는데, 밖에서 보면은 이제 건물 자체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도 재미가 쏠쏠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시간을 좀 1시간 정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출발을 2시 40분, 아니, 저희가 3시 40분에 출발을 할 겁니다. 밖에 이쪽 분이 지금까지 심하셨고, 고베 일정은 이제 여기 모자이크 거리 보시는 걸로 일정 끝나고요. 이큐 온천이라고 해서 천연 온천입니다. 그리고 가케나가시, 일본은 전국 각지 어디를 가더라도 온천이 가능하죠.
저거
근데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가시는 온천 휴양지 하면 아마 큐슈 쪽을 많이 가실 거예요. 큐슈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사카 이 지역은 도심지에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온천을 갖춘 호텔이 그렇게 없습니다. 하지만은 큐슈 지방 같은 경우에는 온천이 딸려 있는 호텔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를 가더라도 온천이 가능한 게 이제 일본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여기 이큐 온천은 미인천이라고 해서 피부가 부들부들합니다.
Oh yeah. 엄마 알러지 나서서 가겠다.
천년 온천이기도 하고요. 다른 온천 지역보다 손님들 들어갔다 나오시면 굉장히 미끌미끌해서
아, 나는 어떻게 뜨거운 물 못 들어가는데.
그건 네가 알아서 들어오지 말든가.
물이 좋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유명한 온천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오늘 이제 아침에 일찍
엄마는 개안나요.
<laughs> 개 하나요?
나오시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피로 푸는 의미에서 온천을 하시고 신사임바시 좋습니다.
수건 갖고 내려야 되겠 못 나오잖아.
자, 우리 차는요, 여기에 주차를 해 놓고 있을 겁니다.
저
출발은요, 정확하게 3시 40분에 출발하겠습니다.
아들이라고요.
자, 내리시고요. 제가 도 위에까지 안내를 해드릴게요.
으아.
가방 들고 가야 된다, 여기는. 그치?
네.
들고 가자.
계속. 아! 때리지 말라고. 아! 아!
그 저기.
일본.
중국이네.
중국? 여기 중국이에요?
어.
여기 중국이에요?
아니, 중국 사람들 아니면 중국 아니면 홍콩.
어허. 중국 사람 아닐까? 홍콩 사람인가? 홍콩 사람인 것 같은데? 살짝 비 온다. 그쵸?
응? 내 머리 까진다.
대박. 어? 저쪽에.
찍어.
저쪽에. 뭔가 있잖아. 관람차인가?
레이 같다, 레이.
어?
레이 같아.
<laughs> 여긴 번호판도 달려.
이제 가시려면은 저기 다리 구경하시면 되시고요.
완전히 롯데리아 있네.
저쪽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시려면은 이쪽 돌아서 안으로 쭉 들어가서 테라스 쪽이 나와요. 저기 지금. 그러면 거기가 학원인데 일로 건너갈까요? 테라스 쪽에서 사진을 찍으시면.